자, 반갑습니다. 우리는 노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상장된 지 조금 한 열흘째 시간이 좀 흐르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아마 좀 반반이실 것 같아요. 여기에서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신 분들 반, 그리고 이쪽 고점 근처에 지금 현재 진입하신 분들 반, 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종종 여러분들 네이버 종토방 눈팅을 좀 하거든요. 근데 좀 꽤나 재밌습니다. 노타 이 정도면요, 이제 뭐 지지 구간 다 젖었다 라는 의견이 있고요. 또 반대로 아니다, 얘는 떨어질 거다 라는 의견이 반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선 제 의견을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의 매매 전략들 이런 것들 한번 좀 짚어봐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우리 노타가 상장됐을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게 뭐예요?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뭐 재료가 좋았죠. 그죠? 뭐 이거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재료 좋았습니다. 그 다음 뭐 있었어요? 개인들의 투심이 일단은 살아있을 때였습니다. 그죠? 자, 이때 당시요, 뭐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길어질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외국인들 혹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꺾이지가 않았을 때 상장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기관들의 관심들이 엄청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 상장 직후부터 거래가 가능한 물량이 적었죠. 말 그대로 품절주였다라는 거. 자, 요거 두 개 때문에 이렇게 연달아서 좋은 모습이 나왔던 종목인데 지금 현재 이렇게 꺾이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해석을 못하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더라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미국 정부의 이 셧다운이 길어질 것이다. 자, 여기에 더해서 에이아이 버블론 막 이런 것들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 증시를 부양했었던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굉장히 큰 종목들 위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때였죠. 이때 뭐가 있었냐면 셧다운이 해제가 될 기대감이 생겼어요. 장기화 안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이때 당시 빠져나갔던 돈들이 다시 쏠려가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셧다운 장기화 기대감 때문에 갈 곳 잃었던 자금들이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의 눈길을 돌렸더라면 이때부터는 그게 아니라고요. 다시 제 집으로 돌아간 돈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 안 사야죠, 여러분들. 어, 저는 고점에 물려있는데 어떡해요? 자, 이런 분들은요, 시드 여유가 있으시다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명확한 타점 자리, 우리가 진입하는 매수 자리 나왔을 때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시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물을 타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지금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빠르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자, 왜 그래요? 우리 노타는요, 여기에서 우리한테 충분히 기회를 줬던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다시 기회를 달라고 하는 건 욕심이에요. 왜 그래요? 기회는요, 옮겨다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이 상장되었죠. 자, 얘 아무한테도 기회 주지 못했어요. 근데 우리 노타랑 이노테크는 우리한테 기회를 줬었죠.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요, 네가 뭘 알고 떠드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여러분들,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요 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린 사람입니다. 그죠? 제가 우리 노타 여러분들 당시 상장했을 때 뭐 해드렸어요? 매수 타점 일괄적으로 보내드렸죠. 자, 매도가는 시장 상황 좀 보다가 추후 안내드리겠다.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중에 매도 타점 나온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요, 다들 생업이 있으실 겁니다. 이 생업에 종사를 하다 보면요, 하루 종일 차트를 쳐다보면서 모니터링 하시는 게 사실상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근데 저는 누구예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죠. 저는 차트를 보고 있는 게 저의 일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중에 매도 타점 나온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타점 짚어드렸던 시간대 보세요. 장시작 일 분 전에 주가 물량들 계속해서 제가 막 뭐 쳐다보고 분석하면서 매수가 이만 삼천 원 정도면 잡아볼만 하겠다 해서 매수가 이만 삼천 원 걸어드린 거죠. 자, 어땠어요? 상장날 이만 이천사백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제 타점 받아보시고 지정가 걸어두신 분들은요, 매수 체결 되셨겠죠. 자, 그리고 매도 타점 언제 나갔어요? 십일월 육일 날 드렸습니다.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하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 수급이 살짝 아쉬웠고요. 시장도 혼조세였어요. 무슨 말이에요? 미국 정부 셧다운 장기화 기대감 때문에 투심이 조금 꺾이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매도가 육만 삼천 원. 몇 시에? 여러분들 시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홉 시 십이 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노타를 분봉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육일이 이때였죠, 여러분들. 자, 보세요. 아홉 시 십 분경 최고가 육만 오천삼백 원 터치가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서 나왔습니다. 제가 매도 타점 얼마 드렸죠? 육만 삼천 원 드렸죠. 자, 그래서 딱 어깨 높이에서 걸어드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고 계신 요 분봉 캔들 십 분봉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캔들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었기 때문에 삼십 분 동안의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고요. 무슨 여유요? 육만 삼천 원에서 팔고 나올 여유요. 자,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수급이 좀 아쉽다 그랬죠? 자, 수급을 같이 딱 보셨을 때 어때요? 장 시작부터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확 들어왔다가 바로 반토막 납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반토막 났는데 어떻게 최고가를 넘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수급 딸리는 거 보고 바로 여러분들 우리 육만 삼천 원에 팔고 나옵시다 라고 잡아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몇 프로였어요? 우리 이만 삼천 원에 샀고요. 육만 삼천 원에 팔았기 때문에 자, 백칠십 퍼센트 수익률 딱 삼 일 만에 걸어드렸다 라는 거 여러분들 요렇게 타점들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노타 관련해서 물 타시는 타점이 필요하시거나 혹은 신규로 진입하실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미리미리 타점 신청 맞춰주세요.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만 그룹으로서 일괄적으로 저장을 맞춰놓고요, 요런 방식으로 일괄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점 신청을 한 달에 한 번씩 주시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요, 제가 한 달 뒤엔 우리 여러분들 연락처를 싹 다 지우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을 계속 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주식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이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매달 한 번씩 좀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매달 매달 여러분들 타점 신청 주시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종목들 매매하고 있는 이 시장 주도주들 있죠. 신규 상장 종목도 물론 진행을 하지만 이런 것들은 좀 이 단기성 이벤트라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 장세를 견인을 해주고 있는 성장주가 됐든 기술주가 됐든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주도주들, 이런 것들 매매 진행할 때마다 이 타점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타점들 받아보신 다음에 뭐 하시면 돼요? 판단하시면 되겠죠. 어떤 판단? 같이 매매를 진행할 것이냐 아니면 단순히 관망만 할 것이냐, 그건 여러분들께서 그때그때 판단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 종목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그러면 매매 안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나도 이 종목 괜찮아 보이는데, 그러면 매매 진행하시면 된다고 여러분들. 어쨌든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채널 성장에 조그만 일조를 내주신 분들 감사한 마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마음에 감사한 마음에 타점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 주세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 또 뭐 있냐면 내일 또다시 새로운 신규 상장 종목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품절주입니다. 최근에 상장했었던 우리 노타 여러분들 상장 직후 시장에서 유통 가능한 물량이 이십구 퍼센트였고요. 자, 그 다음 좋은 모습 보였던 우리 이노테크도 삼십이 퍼센트였죠. 자, 그리고 오늘 상장한 큐리오시스도 삼십이 점 구육 퍼센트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십 퍼센트 미만이면요 품절주이다 라고 부르거든요. 자, 최근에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 굉장히 분위기 좋았고 이렇게 품절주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들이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가는 요런 지금 현재 패턴이 보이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세나테크놀로지 몇 퍼센트예요? 삼십육 점 이이 퍼센트가 상장 직후 유통 가능한 물량이에요. 얘도 품절주라고 합니다. 때문에 타점 신청 주신 모든 분들 내일 세나테크놀로지 타점도 전부 다 일괄적으로 발송을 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 한 번씩만 맞춰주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문자만 주시면 안 되고 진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로 단기적인 수익을 본다면 우리가 단기 수익 관점에서 끌고 갈 시장의 순환매 사이클링도 이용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이 순환매 사이클 여러분들 좀 꽤나 많이들 어려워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했던 종목 매매일지를 공개를 통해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어떻게 이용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려 볼 겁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시는 게 낫잖아요. 제 매매일지 싹 다 보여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그리고 힘이 나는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